자, 그래서 우리가 코스에서 우리가 공을 칠 때 과연 스탠스를 스퀘어 스탠스로 쓰는 경우가 몇 번이어야 되냐는 거예요. 몇 번이나 될까요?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리가 일부 무대로 가려면 어느 정도 페이드도 쳐야 되고 드로우도 쳐야 되고, 그렇죠? 그리고 핀 위치가 항상 센터는 아니잖아요. 네. 이쪽 아니면 이쪽이죠. 그러면 어느 정도 내가 페이드 드로우가 어느 정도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자연스럽게 페이드를 치려면 이렇게 가야 되고, 근데 우리는 그냥 막연하게 뭐든지 페이드 드로우를 치더라도 항상 스퀘어 스탠스를 하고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게 이제 공부하실 이 플레잉 라인 구성 요소, 이게 칠 다시 오니까 다섯 번째 구성 요소에 관한 내용인 거죠. 선택한 스트로크에는 방향과 앵글이라는 두 가지 기본 정렬이 있대요. 그 두 가지 기본 정렬이라는 게 뭐냐면, 바닥에 있는 건 얘는 플레잉 라인이겠죠. 클럽 샤프트는 앵글이겠죠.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정렬을 하려면 얘 두 가지가 맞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방향에서 앵글보다는 라인이 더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이 라인이 이게 타겟 라인이라고 치고 내가 플레잉 라인을 이렇게 변경을 하면 공은 어디로 갈까요? 그러니까 프로님 보시는 입장에서 이렇게 돼 있으면 라인을 이렇게 변경을 하면, 그렇죠? 이렇게 변경이 되면 페이드, 그러니까 방향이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플레잉 라인을 내가 어떻게 설정을 할 거냐에 그거에 의해서 방향인 플레잉 라인이 설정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 라인은 세 가지 라인의 관계래요. 경사면의 base plane line은 플레잉 라인이겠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기준이 되는 게 항상 어, 스탠스 라인, 또 하나가 타깃 라인. 그러니까 이거 이 타깃 라인에 대해서 어, 플레잉 라인이 오픈이 예, close가 돼 있느냐 오픈이 돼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변화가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위치 조합이 첫 번째 용어는 이제 뒤에 이제 나오지만 플레잉 라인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스탠스. 그리고 이 두 가지 라인이 타겟 라인의 관계에 의해서 이제 구질하고 탄도의 변화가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 그런데 한번 보시면 또 세 가지 라인이 변경이 되어도 페이스 앵글 정렬, 어, 정렬이 변경되는 것은 아니래요. 페이스 라인은 그러니까 이제 클럽 페이스. 자, 클럽 페이스를 내가 타겟 라인이라고 치고 타겟 라인을 이렇게 스퀘어로 정렬을 하고 플레인 라인이 이렇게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돼서 플레인 라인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플레인 라인이 제 입장에서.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돼 있으면. 그리고 나는 스윙을 요 주황색 스틱 방향대로 스윙을 한다고 치면 푸시나 얘가 이렇게 플레인 라인에 대해서 얘가 닫혀 있기 때문에 공은 훅이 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구질 변화를 줘야 된다는 거죠. 어, 근데 만약에 이 클럽 페이스 방향이 플레인 라인하고 이렇게 일치가 돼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지키고 지키고 했으면 어, 어, 스트레이트 푸시가 나오겠죠. 어, 어. 그러니까 그거에 관한 내용들이에요. 자, 그래서 스트로크에서 샤프트가 지면에 평행이 될 때 클럽 샤프트를 플레인 라인에 배치시켜 플레인 라인을 제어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타겟 라인에 비해서 이렇게 드로우를 치기 위해서 이렇게 플레인 라인을 이렇게 변경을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라인을 지켜야 될까요? 타겟 라인을 샤프트가 지켜야 될까요? 아니면 요 플레인 라인을 지켜야 될까요? 그렇죠. 이, 얘를 지켜야 돼요. 근데 사실상 우리가 플레이를 할 때 이런 선들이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서냐면 이렇게 크로스를 섰다고 하더라도 얘 플레인 라인을 향해서 이렇게 또 지킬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오겠죠. 이렇게 서서 타겟 라인은 저기지만 나는 이 라인을 따라서 샤프트 라인 제어만 해주면 알아서 공은 드로우성 구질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제일 미스를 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놓고 이렇게 서놓고 공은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 라인을 지키려고 하죠. 어, 그럼 스탠스에 비해서는 타겟 라인을 지키면 어떻게 될까요? 아웃에서 in으로 가는 거예요. 그럼 나는 드로우를 생각했는데 오히려 더 푸시 페이드나 뭐 어, 슬라이스가 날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 많잖아요. 우리가 드로우를 치려고 이렇게 놓고 오, 오른쪽을 봤는데 오히려 푸시 페이드로 이렇게 밀려서 죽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러니까 이 제어를 잘 못한 거죠. 그래서 저는 그 학생들한테 드로우를 치게끔 하려면 그러니까 이해를 시켜야 되잖아요. 어떻게 처음에 이해를 시키냐면 드라이버는 아이언을 갖고 스퀘어로 쓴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를 이렇게 닫혀놓게 그립을 잡고 이렇게 스윙을 하면 공이 어떻게 갈까요? 훅이 가, 가겠죠? 그럼 처음부터 왼쪽으로 출발해서 이렇게, 이렇게 꺾이겠죠? 이걸 우리가 제어 가능한 커브로 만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틀면 되겠죠. 이렇게 몸을 튼 상태로 이 방향대로 스윙을 하면 이렇게 꺾였던 게 오른쪽으로 출발하면서 이렇게 드로우로 바뀔 수도 있겠죠. 그게 이런 거에 관한 거죠. 근데 이, 이게 한 가지만 되잖아요. 그러니까 훅 커브를 어느 정도 내가 제어할 수 있으면 페이드는 반대겠죠. 반대로 얘를 이렇게 열어놓고 내가 똑바로 서서 이렇게 스윙하면 어디로 갈까요? 이렇게 가겠죠. 근데 처음부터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이렇게 가니까 죽는 거잖아요. 근데 이걸 얘가 열려 있어요. 열려 있는 상태로 이렇게 스퀘어 맞추고 이렇게 틀어놓고 내가 이 방향대로 스윙을 하면 이렇게 해서 센터로 떨어지겠죠. 그러니까 페이드나 드로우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라인 지키는 건 똑같잖아요. 바닥에 있는 내가 플레인 라인 설정한 거는 내가 이렇게 틀면 플레인 라인이 이렇게 바뀌는 거고, 이렇게 틀면 이렇게 바뀌는 거고, 그거하고 페이스 앵글의 상관관계에 의해서 구질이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 내용이에요.